자, 시작.
안녕하세요, 여러분입니다. 지금 바닥을 보십시오. 이미 카드 조각들이 널브러졌습니다.
굿장.
그러므로 오늘 바이시클 카드 이 두께가 좀 크죠?
어, 앉아야겠다.
이거를 제가 한번 날려보도록 했습니다. 3, 2, 1. 이거 저기 어떡해! 잠깐만! 기다려봐.
아, 해. 하세요, 빨리.
여러분, 하나 더 있습니다.
어, 이거 근데 너가 치워야 된다.
내가 치워야지. 하나, 둘, 셋, 아! 아!
카드비가 내린다.
여기 밑에 좀 찍어줘봐. 아, 안 돼. 줘봐, 잠깐만. 여러분, 이걸 보십시오. 언제 정리할까, 이거는. 여러분, 빠이.